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수분 섭취에 효과적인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물만 마시면 수분 보충이 끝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우리가 먹는 음식의 약 이십 퍼센트가 우리 몸의 수분을 담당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의학연구소에 따르면 성인 남성은 하루에 약 삼 점 칠 리터, 여성은 이 점 칠 리터의 수분이 필요한데 이 중 상당 부분을 음식을 통해서도 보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수분 보충에 정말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는 음식 다섯 가지와 함께 언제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수박이에요. 수박은 무려 구십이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하지만 단순히 물만 많은 게 아니라 정말 특별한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우리 몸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류를 개선하고 근육 피로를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실제로 이천십칠 년 스페인 폴리테크닉 대학교 연구에서 운동 전 수박 주스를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통이 현저히 적었다고 발표했거든요. 수박을 드시기 가장 좋은 시간은 운동 후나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정도예요. 이때 우리 몸의 수분 손실이 가장 클 때거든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저녁 늦게 드시면 안 돼요. 수박의 높은 수분 함량 때문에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간단한 레시피 하나 알려드릴게요. 수박을 깍둑 썰기해서 민트잎 몇 개와 함께 믹서에 갈아주세요. 여기에 레몬즙 한 스푼만 넣으면 천연 전해질 보충 드링크가 완성돼요. 시중에 파는 스포츠 드링크보다 훨씬 건강하고 효과적이에요. 두 번째는 오이예요. 오이는 구십육 퍼센트가 수분이라서 수분 보충의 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오이에는 실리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우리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도와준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이천십구 년 피부과학회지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오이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피부 수분량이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피부 탄력도도 개선됐다고 해요. 그래서 모델들이 오이를 자주 먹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오이를 드시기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공복이나 식사 삼십 분 전이에요. 오이의 효소들이 소화를 도와주거든요. 하지만 몸이 차가운 분들은 저녁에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오이 자체가 찬 성질이라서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오이 레시피는 오이 가스파초예요. 오이 두 개와 요거트 한 컵, 마늘 한 쪽, 올리브오일 한 스푼을 믹서에 갈아주세요. 소금 약간만 넣으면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 수프가 완성돼요. 포만감도 주면서 수분 보충까지 완벽하게 해주거든요. 세 번째는 토마토예요. 토마토는 구십사 퍼센트가 수분이면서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라이코펜이 정말 대단한 효과를 보여주거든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이십이 년간 사만 칠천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토마토를 주 십 회 이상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전립선암 발병률이 삼십오 퍼센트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또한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천연 선크림 역할도 한다고 해요. 토마토를 드시기 가장 좋은 시간은 점심시간이에요. 라이코펜이 지용성이라서 식사와 함께 드셔야 흡수가 잘 되거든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토마토를 가열해서 드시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세 배에서 네 배 증가한다는 거예요. 반대로 공복에 생토마토를 많이 드시면 위산과 반응해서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간단한 토마토 수분 충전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토마토 세 개를 깍둑 썰기하고 바질잎과 모짜렐라 치즈를 함께 넣어주세요. 올리브오일과 발사믹 식초로 간을 맞추면 이탈리아 전통 카프레제 샐러드가 완성돼요. 수분도 보충하고 단백질까지 섭취할 수 있는 완벽한 조합이에요. 네 번째는 브로콜리예요. 많은 분들이 의외로 생각하실 텐데 브로콜리는 팔십구 퍼센트가 수분이면서 비타민씨가 오렌지보다 두 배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우리 몸의 해독 능력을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존스 홉킨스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이 간의 해독 효소 활동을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시킨다고 해요. 수분 보충과 동시에 몸속 독소까지 빼주는 일석이조의 효과인 거죠. 브로콜리를 드시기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식사 때예요. 브로콜리의 식이섬유가 하루 종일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거든요. 하지만 소화가 약한 분들은 생으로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브로콜리의 섬유질이 소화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제가 자주 만드는 브로콜리 레시피는 브로콜리 수프예요. 브로콜리 한 송이를 살짝 데쳐서 양파 반 개, 저지방 우유 한 컵과 함께 믹서에 갈아주세요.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면 크림 수프 같지만 훨씬 건강한 수분 보충 요리가 완성돼요. 마지막은 시금치예요. 시금치는 구십이 퍼센트가 수분이면서 철분, 엽산, 비타민 K가 풍부해요. 특히 여성분들께는 정말 추천하고 싶은 음식이에요. 미국 농무부 연구에 따르면 시금치 백 그램에는 일일 권장 철분량의 이십 퍼센트가 들어있다고 해요. 철분 결핍성 빈혈로 고생하는 여성분들이 많은데 시금치로 수분과 철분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거든요. 또한 시금치의 나이트레이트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운동 성능을 향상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시금치를 드시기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이에요. 시금치의 엽산이 하루를 시작하는 뇌 활동에 도움을 주거든요. 하지만 신장 결석 병력이 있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시금치에 옥살산이 들어있어서 과다 섭취하면 결석 형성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시금치 스무디 레시피를 소개할게요. 시금치 한 줌과 바나나 반 개, 사과 반 개, 그리고 물 한 컵을 믹서에 갈아주세요.
꿀 한 스푼만 넣으면 아이들도 좋아하는 초록색 건강 스무디가 완성돼요. 아침 대용식으로도 완벽하고 수분 보충 효과도 탁월해요. 지금까지 수분 보충에 탁월한 다섯 가지 음식을 알아봤는데요. 이 음식들을 드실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째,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다 섭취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하루에 적정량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둘째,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를 고려하셔야 해요. 특별한 질환이 있으시다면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걸 권해요. 셋째, 이런 음식들이 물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어요. 기본적인 물 섭취는 반드시 병행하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 유럽 임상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수분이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전반적인 건강지수가 이십오 퍼센트 높았다고 해요. 단순히 갈증 해소를 넘어서 우리 건강 전체에 도움이 되는 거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다섯 가지 음식들을 식단에 포함시켜서 건강한 수분 보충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